투자자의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 시황입니다. 오늘 시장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지루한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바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은 답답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어제랑 비슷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어제 유럽 시장은 장중에 1.7% 정도까지 오르다가 조금 밀려서 끝이 났고, 미국 시장도 상승해서 시작했는데 상승을 유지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유럽에서 물가가 2%가 나왔고요. 독일의 물가가 2.5%가 나왔어요. 상당히 높은 물가인데 크게 충격 없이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가 나오면서 그것 때문에 주가가 올랐죠. 어제 미국의 제조업 지표는 지난번에 60.7이었는데 61.2로 상승했고, 중요한 것은 신규 주문이 64.3에서 67로 급증을 했다라는 거죠. 대신에 고용 같은 경우는 55.1에서 50.9로 떨어졌다는 얘기인데, 경기가 좋은데, 제조업 경기가 좋은데 고용이 아직도 잘 안 되고 있다, 그런 의미를 보여주는 거죠. 네. 그것 때문에 빠졌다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은 어제 제가 장중에 말씀드렸지만 해킹 뉴스, 아침에 보니까 해킹 뉴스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해킹을 했는데 공장이 가동 중단되고 백악관에서 지금 거기에 대해서 어떤 제안을 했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오늘 뉴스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좋았는데요. 10시가 넘어서면서부터 갑자기 외국인이 또 주식을 먼저 팔았고, 그리고 선물도 동시에 잘 매수를 하다가 매수를 줄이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거든요. 그때 나온 뉴스가 별다른 게 없었는데, 오늘은 사실 좀 답답한, 이게 어제처럼 해킹 뉴스가 있었다면 아, 해킹 뉴스 때문에 빠졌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은 그런 뉴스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추측을 해야 되는데, 중국이 오늘 1% 정도 장중에 빠졌는데 아마 그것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제 예상했던 대로 기관은 매수했던 물량을 팔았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갑자기 하락이 나타났는데 하락에 대한 특별한 이유가 아예 없었던 것인가요?
일단 10시 넘어서 나온 뉴스는 중국의 부총리하고 미국의 재무장관하고 화상회의를 했다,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 내용까지. 그게 구체적인 내용이 없었어요. 소통 관련해서 얘기를 했고 관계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중국 시장에서는 최근에 고위급에서 관세 철폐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런 뉘앙스를 풍겼어요. 근데 이번에 오늘 나왔던 회의에서는 아무런 내용이 나오진 않았고, 다만 짤막하게 미국과 중국에서 회의 관련돼서 브리핑이 짤막하게 있었습니다.
특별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아마 중국에서는 그 관세 철폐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위안화 오늘 고시 환율이 높게 고시가 됐죠. 6.3773으로 고시가 됐고, 오늘 장중에는 6.39까지 지금 위안화가 올라가는 흐름이었는데, 뭐 그런 것도 영향을 줬을 수도 있고요. 중국에 대한 뉴스가 오늘 뭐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왜 밀렸을까? 네, 그걸 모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장이 좀 더 불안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우리나라 환율도 오늘 1113원까지 올랐는데 금리가 2.2를 돌파를 했는데 환율이 오르고 있다는 얘기죠. 원래 금리가 오르면 환율이 내려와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조금 시장 흐름이 매끄럽지 않고 뭔가 좀 불안한 그런 흐름을 보였다라는 게 오늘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환율이 하락하다 오늘은 위안화와 함께 반등을 했습니다. 금리가 장중에 2.2%를 넘어서기도 했는데 환율이 시장에 나쁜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은 아무래도 환율 때문에 조금 시장이 조금 더 불안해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위안화 약세, 위안화 강세를 중국 정부에서 막기 위해서 조치를 취했고, 그래서 위안화가 오르니까 우리나라가 아침까지는 거기에 반응을 안 했습니다. 근데 뒤에 반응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최근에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파운드화 때문에, 유로화 때문에 약간 좀 흔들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최근에 좀 주목해 봐야 될 게 엔화인데요. 이 달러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게 되면 엔화가 강세로 가야 되는데 엔화가 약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09엔 정도, 109엔을 넘어서 있는데 엔화가 약세라는 거죠. 엔화가 왜 약세일까? 보통 뭐 위험이 많이 나타나게 되면 엔화가 강세로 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거는 정말 잘못된 얘기들이고, 엔화가 약세로 간다는 얘기는 지금 일본에서 돈이 많이 빠져나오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예전에도 그런 게 있었죠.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는 엔화, 일본에서는 그게 금리가 거의 제로니까 싼 금리로 대출 받아가지고 그 돈 가지고 해외에 나와서 투자하는 그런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게 있었는데, 최근에 중국 시장의 강세나 물론 뭐 선진국 시장에서 emerging 시장 쪽으로 주식 시장에서 돈을 옮길 수는 없는데 다른 돈은 들어갈 수 있죠. 그런 게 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지금 엔화의 약세가 상당히 이렇게 완만하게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그게 조금 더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환율이 오늘 갑자기 또 오른 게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조금 불안한 분위기를 좀 조성하지 않았나 싶은데 왜 올랐는지는 알 수 없고, 그리고 최근에 보면 미국의, 오늘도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 미국의 정치에 대해서 불안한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죠.
마이클 플린이라고 하는 그 트럼프의 전 보좌관, 안전 보좌관이죠. 네, 그 사람이 미얀마식 쿠데타가 미국에도 있을 수 있다, 있어야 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극우단체, 극우 보수 음모단체라고 얘기를 하는 큐어넌이라고 하는 거기에 참석해가지고 연설을 했는데 해군이 질문을 했어요. 그런 쿠데타 미국에 필요하지 않느냐, 뭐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바이든 같은 경우도 연설 같은 게 있었는데 민주주의가 지금 불안하다, 위협에 처해 있다, 뭐 이런 식의 또 얘기를 했고, 그리고 어제 나온 뉴스지만 유럽에서 덴마크가 2014년도부터 몇 년간 미국이 유럽의 프랑스, 독일 뭐 이런 국가들의 정상들의 통화를 감청을 했다라고 폭로를 했어요. 그것 때문에 어제는 프랑스 대통령이 강하게 미국한테 해명하라고 얘기를 했고, 오늘은 독일 총리가 그거 해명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백악관에서는 같이 뭐 찾아보자, 일단 덴마크에다가 자료를 요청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상당히 안 좋은 뉴스죠. 네, 지금 동맹을 결속하기 위해서 관세까지 없애려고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지금 양보를 하고 뭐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감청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네, 그런 것도 조금 불안한 뉴스죠. 네. 미국은 좀 정치적으로 음모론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게 상당히 재밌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리라고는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대통령이 되고 나서 작년도 선거에서 많은 분들이 재선을 할 거다. 미국 대통령이 재선하지 못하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웬만해서는 대통령을 하고 재선을 하고 보통은 자기가 자발적으로 이렇게 재선에 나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재선이 안 됐어요. 네. 근데 재선이 안 될 거라는 거를 저는 좀 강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트럼프는 그 미국 대통령으로서 지켜야 할 거를 포기를 했거든요. 그게 뭐냐면 동맹을 버리는 행위를 했고요. 그리고 달러를 위험에 처하게 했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두 부분에서 트럼프가 실수를 했기 때문에 이 트럼프는 재선이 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간접 선거죠. 네. 아주 중요한 나라인데 직접 선거가 아니에요. 민주주의의 표상이라고 하는 미국이 직접 선거가 아니라 간접 선거. 실제 미국의 대통령 선거 역사를 보면 표는 많이 얻었는데 간접 선거에서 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그 표 때문에 지금도 싸우고 있는데, 많이 싸우고 있는데, 예전에는 그 조지 부시 대통령이라고 2000년에 당선됐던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그 법원에서, 이번에는 법원에서 개표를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때는 개표 금지를 해버렸어요. 법원에서. 그래가지고 이겼거든요. 그 사람이 되고 나서 9.11 테러 터졌죠. 그리고 이라크 전쟁 했었죠. 네. 중요한 일을 해야 하는, 아주 나쁜 전쟁 같은 그런 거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대통령을 희한하게도 간접선거에서 법원이 또 개입을 해가지고 당선시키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그런 경우죠. 네. 물론 뭐 알 수가 없는데 그런 것 때문에 음모론이, 미국에는 음모론이 너무 많습니다. 네. 이번에도 그 큐어논이라고 하는 그 집단이 극우 성향인데 음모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근데 상당히 위험한 발언이죠. 쿠데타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그런 것도 뭐 조금 불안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오늘 뭐 미국의 선물이나 뭐 달러 인덱스를 보면 전혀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이, 예, 움직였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법인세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럽과 OECD에서도 글로벌 기업의 세금 징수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증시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이것도 좀 불안한 요인이죠. 어제 유럽에서 기업들의 탈세를 방지하기 위한 협의, 그게 타결됐다. 그래서 아마 곧 그 비준하게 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조세 회피 지역을 지정을 하고 그거 외에는 기업들이 탈세를 못하게끔 각국이 협력하는 그런 건데요. 뭐 그것도 있었고, 그리고 오늘 나온 뉴스는 OECD 각료 회의에서 디지털세, 글로벌 기업들에 대해서 세금을 각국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디지털 기업이 그 나라에서 세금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협상에 진전이 있었다. 7월 달에는 아마 좀 타결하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각료회의에 미 국무장관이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전업종에 관련된 글로벌 기업들, 그리고 대상으로는 매출이 200억 달러 이상인 기업들에 대해서 해야 된다, 뭐 환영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대상되는 대표적인 기업이 구글이죠, 구글. 네. 우리나라에서 거의 세금을 안 내고 있는 구글인데, 그런 회사들의 그 세금이 앞으로 많아질 거다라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나스닥이나 기술주들이 좀 많이 안 좋아지겠죠. 네. 얼마 전에 JP모간 회장이 법인세를 높이는 거에 대해서 이거 실패할 것이다, 실수하는 거다, 이렇게 비판을 강하게 했었어요. 만약에 그렇게 하면 미국에서 기업들이 이탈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최근에 선진국들이 빚을 많이 지고 있죠. 이 코로나를 탈출하기 위해서 재정정책을 쓰다 보니까, 강하게 쓰다 보니까 빚을 상당히 많이 지고 있는데, 그 세수 확보를 위해서 기업들한테 이 세금을 부과하는 거에 대해서 미국이 지금 최근에 아주 강하게 그 유럽의 동맹국들한테도 뭐 양보를 해가면서까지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들 때문에 시장에 약간 분위기가 조금 그것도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요인이죠. 근데 그렇다면 뭐 오늘 같은 경우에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빠져야 되겠죠. 네. 거의 빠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시장이 중국이 하락하면서 우리나라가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나온 불안 요인들, 정치적인 불안 요인들, 그리고 동맹국 간의 불안 요인들, 그리고 기업에 대한 세금 관련된 불안 요인들, 이런 불안 요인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시장이 좀 불안하지 않나 뭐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사실 제가 보기에 뭐 크게 신경 쓸 부분이 아닙니다. 그냥 이런 불안은 늘 있습니다. 늘. 그리고 시장이 올라갈 때 늘 있습니다. 조정받으면 이것 때문에 빠졌다 뭐 이렇게 변명을 댈 수 있는 그런 불안들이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댓글에 보니까 로봇 같다라고 이렇게 뭐 저를 보고 하신 말씀은 아니시겠지만, 네. 제가 이 주어진 시간이 15분 짧은 시간 안에 이 그날의 시황을 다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장을 보려고 하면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냉정해야 됩니다. 주식에 대해서 절대 주식을 사랑하면 안 되고 미워하면 안 되고 아주 냉정하게 로봇처럼 진짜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그런 그 냉혈한처럼 시장을 봐야 되고요. 그 주식 살 때도 그렇게 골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이미지를 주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시장에 대해서 너무 좋게만 얘기하는 것 같다. 시장이 이렇게 불안한데 너무 좋게만 얘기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긍정론자도 아니고 부정론자도 아닙니다. 그냥 시장을 냉정하게 보고 싶다. 그렇게 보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시장이 나쁠 때 저는 주식을 다 팔아버리거든요. 네. 예전에 한번 그 금융위기가 오기 전에 전 조금 일찍 팔았는데 펀드를 다 환매를 했었는데 그때 조금 일찍 환매를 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늘 그 좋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다 팔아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뭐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 팔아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한번 난리가 났었던 적이 있었는데, 시장이 안 좋아지거나 아주 큰 불안 요인이 발생하면 당연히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야죠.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저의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일단 시황 내용이 조금 만족스럽지 않거나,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뭐 올라가는 주식, 지금 원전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어제 롤스로이스가 소형 원전 공개를 했는데, 제가 4월 달에 소형 원전 이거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대체 에너지, 풍력, 태양력 이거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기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데 그런 걸로는 안 된다고, 소형 원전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미국 한미 정상회담에서 그런 거 협의가 나오면서 주가가 너무 많이 뛰고 있죠, 지금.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댓글에 보니까 뭐 올라가는 주식 잘 올라가고 있다. 네, 올라가고 있는 주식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이제 완화되면서 관련된 업종들, 항공주, 여행주, 호텔, 카지노 뭐 이런 것들 잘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런데 주식을 보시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들은 싸서 올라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못 올라가고 있는 것들은 비싸서 못 올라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거 아닙니다. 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주식들은 상당히 비쌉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 주식들은 조그마한 악재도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못 올라가고 있는 주식들, 최근에 매도 리포터 나오지 않습니까? 네. 공매도 시작하기 때문에 매도 리포터 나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올랐던 주식이 있어요. 그게 배터리 관련된 주식들이고요. 그래서 매도 리포터 이런 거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비싼 주식도 있고요. 싼데 못 올라가고 있는 주식도 있어요.
관심을 지금 그쪽으로 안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올라가는 것들에 지금 관심이 집중돼 있으니까. 근데 지금 주식을 볼 때 이게 싼지 안 싼지 비싼지에 대해서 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거든요. 기관이 산다고 해가지고 그게 싸서 올라간다? 그러지는 않고요. 외국인이 판다고 해서 그게 비싸서 판다? 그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냉정하게 시장을 봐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모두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해소를 시원하게 해줄 만한 뉴스가 없기 때문에 조금 답답한 상황이긴 한데요. 뭐 이런 걸로 뭐 시장이 크게 흔들리지 않으니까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